피디님 혹시 상한제로 환급 받아본 적 있으세요? 없죠. 왜요? 건강하니까. 실손보험으로 상한액까지 채우시는 분들은 아픈 분들이에요. 그분들한테는 그 실손보험이 생명이라 이거죠. 뭐 중증 환자가 돼서 5%만 부담한다고 해도 그 금액이 쌓이면 몇백만 원이 넘어요. 근데 그거를 거의 1년 동안 보상을 안 해주고 다시 급여 보상이 풀리는 게 다음 해 1월이잖아요. 그러면 이거 어떡할 거냐고요. 그래서 누구는 확약서를 써요. 저 내년에 환급금 받으면 반환하겠습니다 라고 그 확약서를 받아놓고 이제 돈을 주기 시작하죠. 근데 이렇게 막 거칠게 대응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선제적으로 면책을 해버리고 돈을 못 받는 거죠. 두 번째는 뭐냐면 보상 담당자가 계산을 제대로 못할 때가 있어요. 환급금이 나왔어요. 나온 금액을 소비자는 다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. 자, 생각을 해보시면 공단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병원이든 처방받아서 약국에 가서 약을 사신 거든 자동 기입이 되죠. 우리가 공단에 청구하는 거 아니잖아요. 병원에서 다 청구해 주잖아요. 그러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내가 갔던 모든 병원의 병원비가 공단으로 들어가겠죠. PD님은 병원 가신 거 모두 다 실비 청구하십니까?
아니요.
그쵸. 누락된 게 있잖아요. 그러면 보험회사가 보상한 금액하고 환급 금액하고 맞을까요? 안 맞죠. 그리고 공제금 1세대에서 100% 상품이면 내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간 병원을 하나도 빠짐없이 실비 청구를 했어요. 그리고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보상받았어요. 그러면 환급 금액이 있으면 그거 다 돈 주면 돼요, 보험회사에. 그쵸? 근데 그 이후로 만든 상품들이 어떤 거예요? 90%, 80% 상품이잖아요. 내가 100만 원을 청구했어요. 근데 보험회사가 보상한 건 90만 원이란 말이에요. 이미 10%, 20%가 공제금이 빠진 다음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 환급금을 받아도 중복보상이 안 이루어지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면 중복보상이 안 이루어지게끔 받았는데 그 돈을 내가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 대상자라고 해서 그 돈을 그냥 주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근데 고객들은 그 계산을 할 줄 모르잖아요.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간 병원비 총액이 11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. 그리고 이 사람이 가입한 상품이 90% 상품이에요. 근데 이 사람이 100만 원만 청구를 했어요. 110만 원은 청구했는데 10만 원은 안 하고 100만 원만 청구를 했어요. 그러면 거기서 90%니까 90만 원 보상이 나왔겠죠. 근데 이분이 본인은 100만 원 분이에요. 그래서 110만 원을 냈으니까 10만 원이 환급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 사람이 보상받은 건 90만 원이고 10만 원 청구 안 했으니까, 그리고 100만 원만 했으니까 공제금 빼고 90만 원 받았고, 이 10만 원 받으면 총 얼마 받은 거예요?
100만 원.
100만 원 받은 거예요. 그러면 중복 보상인가요? 아니잖아요. 100만 원으로 끝난 거잖아요. 그냥 자기가 병원비를 낸 건 110만 원이라고요. 그러면 이득금지 원칙에 해당이 안 돼요. 그러면 그 10만 원 누가 가져야 돼요? 얘가 가져야죠. 근데 보험사가 당신은 그냥 환급 대상이고 약관 조항에 본인 부담 상한제는 면책 대상이니까 20만 원은 우리한테 줘야 된다. 그럼 보험회사는 결국 얼마 보상한 거예요? 80만 원 보상한 거죠. 그러니까 이 계산을 보험회사 직원들이 본인 부담 상한제 계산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이 교육을 여러 번 하는데도 미스가 나는 분들이 많아요. 의도적인 건 절대 아니에요. 청구한 금액과 보험회사가 보상한 금액과 이 사람의 몇 분이 금액인지를 해놓고 환급 금액이 이 금액을 넘는지 안 넘는지를 봐야죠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금액 중에 큰 것만 하니까 그 금액이 안 넘을 수도 있는데 대놓고 면책을 때리니까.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100만 원인 분이 보험회사에 청구를 해서 총 받은 급여 본인 부담액이 95만 원이에요. 10만 원 환급을 받았어요. 그럼 보험회사에 얼마를 돌려줘야 되나요?
5만 원.
그렇죠. 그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 계산을 못 한다는 거죠. 또 급여 본인 부담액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년 단위 평가하고 다음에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리셋되죠. 계속 실비 보상하는 기간이 한 질병당 1년을 보상해요. 근데 이 본인 부담 상한제로 보상받는 분들이 한 질병으로 오래 치료를 받는 암 환자, 뇌경색 환자, 아니면 희귀병 환자 막 이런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이 한 질병으로 입원해서 보상받을 수 있는 기간이 1년이지 않습니까? 그러면 또 리셋돼요. 입원은 했어도 보상하지 않는 기간이 있잖아요. 180일 동안 보상을 못 받잖아요. 그러니까 그 기간도 산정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보상 안 한 걸 통째로 1년을 산정을 해버리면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실손보험 청구하시면 보험료 납부 확인서를 제출하라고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보험회사에서는 이 사람이 공단에 몇 분인지를 보험회사가 알 수가 없잖아요. 개인정보기 때문에. 그러니까 보험료를 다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은 몇 분이구나 해서 얼마 이상 청구를 하면 그때 이제 면책을 하려고 그 자료를 갖다 내는 건데, 그 보험료 납부 확인서를 내는 것까지는 괜찮아요. 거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그 이상 계산을 잘못하면 안 된다. 그래서 첫 번째, 중복보상이 일어나지도 않는 시점에 면책하는 건 실손보상 원칙의 취지에 따른 게 아니다. 고객이 반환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게 제 입장이에요. 왜? 돈을 받은 시점에서 중복보상이 이루어지니까. 그러면 보험회사가 당신은 몇 분이고 몇 등급이고 얼마 보상했고 그때 보험사랑 맞춰봐야죠. 돈을 고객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. 근데 그걸 그냥 연락을 피하시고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반환해야 되는 거 맞아요. 맞는데 제대로 계산하고 제대로 중복보상이 일어난 시점에 반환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냥 보험회사가 요청한다 라고 하면 그냥 반환하시면 안 된다. 계산해 보셔야 된다. 그래서 총 얼마를 청구했고 보상 대상 의료비가 얼마고 얼마를 보상받았고 내가 몇 분이 환급 대상인지를 알고 얼마가 환급 받았고 이 네 가지를 딱 공책에 써놓으시고 얼마 환급해야 돼, 이게 돼야 돼요. 이제 본인 부담 상한 환급 시기가 오기 때문에 그 환급 받으신 분들은 그 보험회사랑 얘기를 잘 저는
이것도 설계사가 좀 중간에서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면책 관련한 얘기를 만약에 건강보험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들으면 설계사가 이게 본인부담금 상한제 때문에 이렇다라는 거를 고객한테 설명도 좀 잘 해주고, 그리고 나서 보험사에다가 우선은 먼저 주고 나서 나중에 돌려받는 쪽으로 할 수 있게 유도를 잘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반환을 해야 될 때 보험회사 쪽으로 얘기를 해서 정확한 금액을 계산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나서 반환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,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하고 간단한 내용인데 이걸 가지고 말이 안 되게 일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해봤고요.
회사분들께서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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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, 네. 네. 해주셔야죠. 그렇죠. 네. 네.
네, 오늘도 손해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